타협은 없다. 숨지도 않는다. 전교조, 민변 출신 인사를 지명했습니다. 공격할 테면 해봐라. 정면 승부를 택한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복지, 재정, 교통, 그리고 파격 인사까지 이재명 대통령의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찬성과 반대 시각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복지 얘기부터 합니다. 2014년 송파 세 모녀 사건, 2019년 서울 망우동에서도 기초생활수급자 대상에 선정되지 못한 모녀가 반지하방에서 숨을 거두는 등 사회복지제도에 대한 지식 부족으로 일어나는 비극적인 일들이 많습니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신청을 안 했다고 안 주니까 지원을 못 받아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현재는 신청을 해야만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분들, 정보에 약한 분들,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재명 대통령, 여기에 메스를 댔습니다. 자동 지급으로 바꿔라. 신청주의는 잔인한 제도다. 이걸 원칙으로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정보화 사회입니다. 정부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지급하고 필요 없는 사람은 반납하면 됩니다. 굳이 신청받아서 서류 내고 공무원 불러쓰고 행정력 낭비하지 말자는 내용입니다. 정부가 알고 있으면서 거기다 굳이 신청을 받는 건 행정편의이지 국민을 위한 게 아닙니다. 이건 행정개혁을 넘어서 약자를 지키겠다는 철학입니다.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제도 고치자. 자동 지급은 행정력 부담도 늘어나겠지만 그만큼 사람 목숨을 지키는 시스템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입니다. 하지만 반대 측은 걱정합니다. 소득 재산 실시간 확인이 안 되면 엉뚱한 사람한테 돈이 갈 수 있다. 현재도 연 2회만 확인하는 시스템이라 구조적 공백을 메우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행정 효율이 먼저인가 복지 사각지대 해소가 먼저인가 어느 쪽을 더 우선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다음은 재정, 예산 얘기입니다. 최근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 소장이 중요한 제안을 했습니다. 정부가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한다고 대출 정책을 씁니다. 그런데 지금 방식은 정부 돈을 은행에 넣어놓고 그걸로 빌려주는 겁니다. 이러면 예산이 왕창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정창수 소장은 방식 자체를 바꾸자고 했습니다. 기업이나 자영업자가 은행에서 직접 대출을 받고 정부는 그 이자만 보전해주는 이게 바로 2차 보전 방식입니다. 정부가 1천억 원을 통째로 빌려주는 것보다 같은 돈으로 이자만 지원해주면 훨씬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작은 돈으로 큰 효과를 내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이 제안을 바로 수용했습니다. 재정 효율성 측면에서 정말 맞는 얘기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공공기관 통폐합입니다. 공공기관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존재 이유조차 불분명한 기관들이 수두룩합니다.
왜 이렇게 늘어났을까요? 권력을 잡은 세력이 선거 도와준 사람들 자리 챙겨주려고 만든 겁니다. 선거 도와준 사람들 큰 자리는 못 주니까 공공기관 만들어서 여기 자리 하나 줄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쓸모없는 기관들이 계속 늘어난 겁니다. 일도 안 하면서 억대 연봉, 법인카드 펑펑 쓰고 관용차는 기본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꿀단지 차려놓은 격입니다. 민주당 정권에서도 이걸 정리하지 않았었습니다. 민주당이어도 챙겨줄 사람은 챙겨야 했을 테니까요. 결국 정권 불문하고 계속 쌓여온 적폐입니다. 이제는 손을 대야 합니다. 공공기관 통폐합. 이건 정치적 색깔을 떠난 문제입니다. 아무도 반대할 수 없는 개혁입니다. 세금 낭비 줄이고 진짜 필요한 곳에만 예산을 쓰자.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추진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세금이 새는 부분. 바로 예산 구조입니다. 먼저 친일파 재산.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1,500억 원 환수하는 방안이 제안되었습니다. 적다는 불만도 있지만 이거라도 빨리 해야 합니다. 국가보훈부 소유 골프장 88cc. 자산 가치가 수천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이걸 그냥 둘 게 아니라 매각해서 재정에 보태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지자체 잉여금도 문제입니다. 돈이 남으니까 농협에 넣어두는데 이자를 터무니없이 적게 받습니다. 결국 국민 세금이 은행배만 불리는 꼴입니다. 이런 건 고쳐야 합니다. 그리고 핵심, 의무지출입니다. 20년 전, 30년 전에 만든 예산이 지금도 고정돼 있습니다. 세상은 바뀌었는데 그대로입니다. 쓸모없는 사업인데도 의무지출이라는 이유로 계속 쓰는 겁니다. 공무원들은 오히려 좋아하죠. 안 써도 되는 돈, 그냥 쌈짓돈처럼 씁니다. 써야 또 예산이 들어오니까요. 이걸 줄이면요? 꽤 큰 돈이 나옵니다. 친일 재산 환수, 공공자산 매각, 잉여금 운용 개선, 그리고 의무지출 개혁까지. 이재명 대통령은 꿀단지 예산을 정면으로 손보겠다는 겁니다. 다음은 KTX, SRT 통합 검토 작업 관련 내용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KTX와 SRT 관계자들을 불러서 통합 관련 의견을 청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원화된 고속철도 통합을 통해 운행 횟수 증차 등 국민 편의를 확대하겠다라고 공약한 데 따른 조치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2016년 박근혜 정부는 고속철도를 둘로 갈랐습니다. 코레일의 KTX와 새로 만든 SR의 SRT. 당시엔 경쟁을 통한 서비스 개선이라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SRT가 생긴 후 좌석, 서비스, 할인 혜택이 개선됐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선 알짜 노선만 SR이 가져가고 코레일은 적자가 커졌다. 민영화를 위한 포석 아니냐는 의심도 따라붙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지금 다시 통합 논의를 꺼냈습니다. 연간 1,900억 원 매출 증가, 500억 원 비용 절감, 중복 비용만 해도 406억 원 줄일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운행 횟수 늘리고 하루 1만 4천석 추가 공급, 환승 시 30% 할인 같은 승객 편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나는 독점 우려입니다. 통합하면 코레일이 사실상 다시 독점 체제가 됩니다. 서비스 경쟁이 사라지고 결국 국민 선택권이 줄어든다는 지적입니다. 또 하나는 지역 노선 문제입니다. SRT가 들어오면서 분당 수서 주민들이 편해졌는데 통합하면 특정 지역이 다시 소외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공공성 강화냐, 서비스 경쟁 유지냐의 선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통합을 통해 재정 효율성을, 반대 측은 경쟁 유지를 통한 서비스 질 보장을 주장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KTX와 SRT 다시 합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경쟁 체제를 유지하는 게 맞을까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서 토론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파격 인사. 이재명 대통령이 꺼낸 카드는 전교조 교육부 장관, 민변 출신 여가부 장관, 환호하는 쪽과 놀라는 쪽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교육부 장관 후보 최교진. 전교조 교사 출신입니다. 세종시 교육감 3선까지 오르면서 교육 현장 40년을 버텨낸 인물입니다. 현장 전문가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과거 논란이 발목을 잡습니다. 음주운전 이력, 박정희 전 대통령 관련 발언, 인사청문회에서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가부 장관 후보 원민경. 민변 여성인권위원장 출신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도 지냈죠. 약자 인권, 여성 인권 전문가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민변 출신이라는 점 때문에 야당과 보수 언론은 강하게 공격할 겁니다. 민변, 전교조. 이 두 단어만으로도 보수 진영에서는 이미 색깔을 입히려 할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이 카드를 던졌습니다. 눈치 보지 않는다. 소신대로 간다. 이게 이번 인사의 핵심 메시지처럼 보입니다. 대통령실도 강조했습니다. 지난번 강선우 후보자 낙마 이후 검증 절차를 강화했다. 논문, SNS, 과거 행적까지 철저히 검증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선택한 인물들 그 자체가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인사는 단순히 장관 자리 채우기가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당내 수박 세력에도 야당에도 기득권에도 보낸 경고장입니다.
공격할 테면 해봐라 라는 표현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교육 여성 정책에 이런 소신 인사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고 보십니까? 파격 인사는 끝이 아닙니다. 정치권과 국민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먼저 긍정적인 흐름으로는 여전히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수행 긍정 평가가 60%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대구 경북 보수 성향 지역에서도 50% 가까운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소신있게 밀어붙이는 대통령, 믿을만하다는 평가가 지지층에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최근 몇 주간 잘 못한다는 응답이 증가했습니다. 강선우 장관 후보자 자진 사퇴 사건 이후 지지율이 하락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즉, 강행 인사는 지지율 리스크라는 공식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겁니다. 역대 대통령을 보면 논란성 인사를 강행했을 때 여론은 급격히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 둘 다 콘크리트 지지층이 있어서 지지율 하락폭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비슷한 상황입니다. 충성도 높은 지지층 덕에 버티는 구조. 하지만 동시에 중도층 이탈은 경계해야 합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문제가 있습니다. 소위 수박 세력이라 불리는 겉은 민주당이지만 속은 보수라는 인사들. 이번 인사에 태클을 걸 수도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통령은 밀고 나갔습니다. 이건 내부 반대마저 감수하겠다는 신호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파격 인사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눈치 안 본다. 물러서지 않는다. 소신대로 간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진짜 리더십일까요? 아니면 불필요한 정치적 리스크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은 복지 자동 지급, 재정 효율화, KTX, SRT 통합, 그리고 파격 인사까지. 이재명 대통령은 후퇴하지 않습니다. 공격할 테면 해봐라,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일 잘하는 대통령이 대한민국에 꼭 필요합니다. 다른 주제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